손짓 딱 꽂으면 오, 딜 뭐야? 오, 델론즈 바로 좋고. 와, 이 가락지 깔끔하다. 안녕하세요, 종이나라입니다. 세나가 업데이트가 돼서 접속을 했더니 나의 프로필을 직접 꾸밀 수 있다고 합니다. 터치하면 오, 루디를 선택해보면 차, 적용, 영웅, 코스튬, 콘텐츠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있는 것 같고요. 콘텐츠는 미션을 통해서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이콘을 눌러보면 아이콘을 누르면은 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꾸미기는 뭐야 이거? 아, 테두리. 오, 프로필 아이콘과 전투 중 소환할 수 있는 리더 영웅이 구분된다. 아, 그러면은 이제 프로필은 뭐 내가 만약에 루디를 좋아하면 루디로 해놓고, 근데 다른 사람에게 전투를 음 뭔가 뭔가 좀 지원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 헤브니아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쟤는 왜, 잠깐만, 저 육성인데 왜 각성으로 나와있어? 와, 오류네. 튜토리얼 완료 보상. 역시 이걸 줄 알았어. 자, 그리고 화면을 보게 되면 어 이렇게 빨간 N 버튼이, N 아이콘이 좀 이쁘게 어, 바뀌었는데요. 뭐야 이거? 와, 이제 이렇게 주네. 음, 맨 먼저 일단 턴감. 턴감. 솔직히 뭐 턴감 같은 거는 멜키르만 하면 되고요. 이걸로, 아, 잠깐만. 연희 위장이 풀리니까 일단 이걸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줍시다. 해주고, 아, 살짝 좀 꼬였는데 괜찮을까? 설마? 오, 귀여워, 귀여워. 예약 해제. 아, 나 진짜 예약 해제하고 있어 이것들이. 오, 각성 스킬로 깔끔하게 마무리하자. 깔끔하게. 아이고, 까분다 까불어 진짜. 자, 우리 강력해진 제자에게 한번 썰려봅시다. 저골 만월참이야 이거? 와, 이거는 언제 봐도 멋있다.
과연 몇 개? 아, 두 개. 아, 보상을 안 봐서 뭐였지? 아, 뭐 영혼의 정수? 아스드 광석. 영혼의 정수? 어, 그렇지. 영혼에서 삼백 개 줬습니다. 이번에 연희가 얼마나 달라졌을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골드 나홀로로 준비를 했습니다. 연희 이거 템 세팅 같은 경우에는요, 속속으로 그냥 원래 있던 고인, 고인이었을 때 착용하던 걸로 일단 해보고요. 승률이 저조하면 뭐 양약으로 해서 끝장을 낼 수 있을 정도의 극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일단은 반반이겠고 반약피, 왜냐면은 나홀로는 이게 위장이 안 되다 보니까 치명타 확률을 좀 하기도 그렇고 그냥 피해량으로 깨졌습니다. 즉사, 얘는 그냥 있던 약공. 과연 연희가 골드를 쓸어버릴 수 있을지 출발합니다. 아, 첫 판부터 정말 짜증나는 덱이 등장을 했습니다. 와, 안돼. 와, 야, 이거 반사 때문에 안되겠다. 무효가 없으니까 안되겠다. 연희를 한번 써봤더니 반사 때문에 어, 이게 피해 무효화가 없, 아예 없어졌잖아요. 반사 때문에 바로 죽어서 이번에는 아예 린이랑 박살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좀 싱거운 덱이 등장을 했고요. 오, 멋진데. 하. 근데 왜 연희 위장이 없는 것 같지? 안되겠다. 위장까지 알아보기 위해서 소교까지 투입합니다. 와, 이거 골드에서 하면 안되겠네. 계속 세인이 등장하네. 오. 어? 턴감 벌써? 괜찮아. 소교한테 턴감 있다 보니까 아, 어차피 턴감 필요 없네. 오. 쇄도 멸악권. 자, 연희, 연희, 연희. 아, 괜찮아, 괜찮아. 자, 한 번에. <gasps> 와, 한 방이네. 세인 잡고. 세인이 무슨 불사를 끼고 있어. 뭐야? 잠깐만. 세인이 불사를 끼고 있다니. 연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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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희 공격해. 연희, 연희 공격해. 연희, 연희가 공격해야지. 뭐 하는 거야 이게. 연희가 공격해야지. 어, 연희, 연희, 연희. 반격하지 말고, 반격하지 마. 벌써 백팔, 아, 천팔백 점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죽순 넣으니까 누구? 오, 좋습니다. 좀 까다로운 리 잡고 델롱이가 중요합니다.
진노로 벨롱이 무효화 하나밖에 남지 않고 카르마 잡고, 아, 이게 문제인데, 이게 문제인데, 이게 문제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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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돼, 이거 안돼. 뭐 하는, 오! 어? 벨론즈가 자고 있습니다. 반사 다 썼네, 멍청한 놈 진짜. 너의 진정한 모습을 쓰면 어떻게 된다? 자, 드디어 천팔백 점을 넘었습니다. 오, 드디어 좀 덱 같은 덱이 나오네. 방금까지는 좀 레이드 덱이었다면, 오, 영면? 영면? 오랜만에 보는 영면이, 오, 진영 어떻게 흐트러졌는지 잘 모르겠고, 빙결? 오, 딜러가 앞으로 나왔네. 깨고 가자. 어? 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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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파이크 뭐야. 막아볼게. 소교가 버티면서? 오, 영면, 영면, 영면. 자진 않을 텐데. 아, 자는 거 없어졌죠? 소교가 아쉽게 죽고, 예. 손짓 딱 꽂으면, 오, 딜 뭐야? 딜 엄청난데? 와, 딜 엄청난데 뭐야 이거? 어, 위장 때문에 다 왔고, 기민함까지 또 빗나가고, 용리수랑 딱 쏘면은 다 정리될 것 같은데, <gasps> 타카밖에 안 나왔습니다. 진노, 진노. 오, 아, 타카가 위장이었기 때문에, 아, 아쉽네. 안 되겠다. 오늘 갈 때까지 간다. 좋았어. 어? 이거 위험한데? 이거 위험한데? <gasps> 뭐야? 이번에 드디어 루디가 나왔습니다. 어, 뭐야 이거? 루디 뭐야? 뭐 속공 한 방에 바로 반피가 깎였고, 막아주고 반격 추뎀 좋습니다. 추뎀 오천 실화? 좋았어. 헉, 파괴 손짓, 파괴 손짓 가면 루디가, 아, 루디 안 맞네. 뭐야 이게. 반격 즉사가, 아, 안 들어갔어. 오, 피 채워봐. 피 채. 오, 천육백 귀엽네. 어, 루디 까부는데? 루디 까부는데?
과연 침묵 하나 들어오고, 오, 델론즈 바로 죽고, 연희 가락지 깔끔하다. 반격. 와, 연희 아니죠. 갓희, 고희 이제 없어. 갓희가 나와버렸습니다. 즉사. 우후죽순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와, 너무 손쉽게 이겨서 에반 나오라고 했더니 바로 나왔고요. 에반이 아직 안 맞았어. 카리나 디만지 실화? 가자 가자 가자. 에반과 루디가 바로 잠들 수 있을지? 그냥 바로 연희가 희생을 하긴 했지만 에반이 불사 상태로 바로 들어왔습니다. 영겁 쏘아보지만 진노. 아, 괜찮아 괜찮아. 턴감 넣으면서 극딜이, 아, 루디가 경감이 있기 때문에 극딜은 아니었고요. 용리성화 들어온다. 이거 막아야 돼. 이거 막아주고. 호접지무 좋아. 개꿀. 고루치. 크리스 빼고 다 잔다. 즉사 반격 턴감 좋습니다. 과연? 와, 진짜 깔끔하다. 선감에서 두 개씩 뜬지 모르겠는데 이거 스킬 쓰면 다 끝나겠다. 스킬 쓰면 다 끝나. 미니 캐리를 해서 한 번 더 갑니다. 자, 이번엔 반사가 없으니까 제대로 캐리할 수 있겠지? 자라, 자, 자. 안 자네? 느껴보아라. 오, 때리고. 오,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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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아, 스파이크 뭐야? 아, 이 턴 수고. 좋습니다. 괜찮아. 관통으로. <gasps> 스파이크 벌써 권능 빠졌고, 이것만 잘 피해주면 좋습니다. 여기서 연희가 잘 캐리만 하면 여기서 영상 끝내도 된다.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이것에 강림하라. 그래서 이제 연희 위장 풀리고 반격 즉사. 아, 아쉽다. 헉? 설마? 설마? 뭘 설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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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연희 살. 아, 아쉽네.
자, 이거 깔끔하게 이거 끝내자. 깔끔하게. 아, 자, 각성 스킬 쓰고 깔끔하게. 이거 뭔가 린 특집 같지만 연희 패시브가 있었기 때문에 연희 특집 맞습니다. 깔끔하게. 그렇지. 부활. 와, 깔끔하다. 진짜 깔끔하다. 와.
나는 하늘을 대신해 그대들을 수호하는 자.
마지막 단계에 올라와 버렸습니다. 업데이트가 시즌 투로 돼버려서
전장의 이슬로
죽여.
각기 연결.
중간으로, 아, 야, 둘 다 오고 걸렸으니까. 그렇지. 와봐.